될 때까지 반복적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국민의힘이 계속 반대를 하겠지만 저는 이 과정 자체가 국민의힘이 얼마나 반국민적이고 반국가적이고 내란 수괴, 내란 범죄 행위에 적극 동조한 사실상의 공범이라는 점을 국민에게 역사 속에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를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고발한 이유도 바로 이것입니다.
한동훈의 거짓말이 만천하에 폭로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국민 담화에서 국정에 관여하지 않겠다고 공언했지만 그 약속은 몇 시간도 되지 않아 무참히 깨졌습니다. 윤석열은 친위 쿠데타의 핵심 인물 중 하나에게 또다시 면죄부를 주며 이상민의 사표를 받아들였고 이로써 시간을 벌어주는 꼼수를 부렸습니다. 이 사태로 인해 한동훈, 한덕수까지 모두 윤석열의 개로서 내란 방조와 동조에 가담한 자들이라는 사실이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윤석열 정권이 권력을 행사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권한을 남용하며 체제를 흔들고 있다는 점입니다. 계엄 동참을 거부했던 국정원 1차장을 즉각 경질하고 자리에 새로운 인물을 앉히는 모습은 단순한 무능이 아니라 계획된 음모의 일환입니다. 이에 더해 박지원 의원의 예측이 소름돋을 정도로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상민 행안부 장관 탄핵안이 국회 본회의에 보고되는 순간 윤석열은 사표를 받아들여 탄핵을 무력화하고 이후 국정원장으로 임명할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친위 쿠데타는 진행 중입니다. 그들은 점차 성공의 길로 다가가고 있으며 이를 저지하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습니다. 국민 모두가 이 심각한 상황에 분노하고 단결해야 합니다. 이 정권의 내란 행위는 반드시 막아내야만 합니다.
빈자리를 찾기 어려운 국회 앞, 그리고 텅 빈 본회의장 국민의힘 좌석. 역사에 남을 두 장면입니다. 불법 계엄에 질서 있게 맞섰던 시민의식. 그 시민들은 합당한 심판을 요구하며 이 추위 속에서도 질서 있게 국회 앞을 가득 메웠습니다. 반면 국회 안의 여당 의원들은 특검 요구를 끝내 외면했고 탄핵안 표결된 자리를 박차고 떠났습니다. 가득 찬 시민과 텅 빈 국민의힘. 2024년 12월 7일 오늘의 역사에 상반된 두 장면은 똑똑히 기록되고 있습니다.
한동훈과 한덕수, 이들은 기자회견을 통해 마치 자신들이 대통령의 권력을 계승한 듯 헌법을 조롱하는 반헌법적 망언을 쏟아냈습니다. 국민을 대표하는 것도 아닌 그들이 대통령 권력을 이양받았다는 식의 발언을 서슴지 않는 모습에 분노가 치솟고 있습니다. 특히 한동훈은 퇴진 전이라도 대통령은 외교를 포함한 국정에 관여하지 않을 것이라며 국민과 국제사회의 우려를 불식시키겠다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이는 명백한 헌법 위반입니다. 대통령의 직무를 정당한 탄핵 절차 없이 당대표나 총리에게 이양하는 것은 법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국민이 부여한 권력을 선출되지 않은 자들이 가로채는 것이 어찌 민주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까? 헌법의 기초를 부정하며 스스로를 그림자 대통령으로 자처한 이들의 오만함은 국민의 참을성을 한계까지 몰아넣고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내란의 중심에 서 있는 김용현이 검찰에 자진 출두하며 윤석열 정권이 끝까지 검찰 권력을 동원해 내란 주동자들을 보호하려는 꼼수를 부리고 있는 와중 국가수사본부가 갑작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국수본은 계엄 관련 전담 수사팀의 인원을 150명으로 대폭 증원하며 대대적인 내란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들은 이미 김용현의 공관과 집무실을 압수수색하며 검찰의 방해 공작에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더욱이 내란 혐의를 받고 있는 조지호 경찰청장은 사실상 권한을 잃었고 국수본이 윤석열 대통령을 포함한 내란 주범들에 대한 본격적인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상황으로 보면 이르면 48시간 내에 윤석열과 그 측근들이 체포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내란 혐의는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결코 피할 수 없는 죄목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이제 막다른 골목에 몰렸습니다. 이들의 비호 아래 있던 친위 세력은 균열을 보이기 시작했고 대한민국의 정의와 법치는 이 비극적인 반란극을 끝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분노와 의지가 이들을 심판할 것입니다. 민주주의를 유린한 이 반역자들은 반드시 처벌받아야 합니다.
내란 및 군사 반란죄 피의자 윤석열 씨와 그 일당이 정치 생명 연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권한 이양이라느니 조기 퇴진이라니 잔꾀를 내고 있지만 불가능합니다. 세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 윤석열은 국민 신뢰를 잃었습니다. 정상적인 인지 사고 능력을 잃었다고 보입니다. 윤 씨는 모든 일을 당에 일임하겠다고 해놓고 인사결재는 하고 있습니다. 전쟁 개시, 계엄을 결정할 권한도 여전히 갖고 있습니다. 매우 위험한 자입니다. 이런 사람과 협의해봤자 제대로 된 결론이 나올 리가 없습니다. 윤석열이 자신이 했다는 약속을 지킬지도 알 수 없습니다. 국민의 신뢰를 잃은 윤석열의 국정 지지율은 6, 7일 한국갤럽 여론조사에서 11%로 나왔습니다. 조만간 한 자리로 떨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 야당의 의지는 더 강해지고 결속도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야당은 토요일마다 국회에서 탄핵 소추안 처리를 시도할 것입니다. 윤석열을 끌어내리기 위한 야당의 협력은 톱니바퀴처럼 잘 돌고 있습니다. 반면 여당은 지리멸멸 분열하고 있습니다. 어제 한동훈, 한덕수의 2차 친위 쿠데타 시도가 있었습니다.
둘이서 대통령 권한을 대신 휘두르겠습니다. 이에 여당 내에서도 별의별 주장이 나왔습니다. 무슨 권리로 나서느냐? 대통령 노름이다. 권력 찬탈이다. 이런 반응이 나왔습니다. 첫 탄핵 소추안 처리에는 여당 의원 3분이 동참했습니다. 횟수가 거듭할수록 동참하는 의원은 늘 것입니다. 세 번째, 제일 중요합니다. 깨어있는 시민이 조직되고 있습니다. 어제 정치권이 관여하지 않은 시위가 국회 앞에서 열렸습니다. 노조나 정당원이 아닌 시민들이 3355 참여했습니다. 윤석열이 노상 욕하는 반국가 세력이 아닙니다. 20, 30대 발랄한 청춘, 유모차를 미는 젊은 부부, 자제들 손을 잡은 부모님 등 다양했습니다. 아이돌 응원봉을 들고 즐겁게 축제하듯 시위했습니다. 로제의 노래 아파트 등 K-팝에 맞춰 율동했습니다. 캐럴 가사를 바꾼 탄핵이 답이다를 불렀습니다. 윤석열 탄핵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라고 노래했습니다. 5월 광주가 재현되었습니다. 44년 전 우리 어머니들은 주먹밥과 물을 나눠주셨습니다. 올해 시민들은 국회 인근 카페와 밥집에서 선결제를 해놓으셨습니다. 시위 참여자 누구든 목 마르거나 배골지 않도록 하고 계십니다. 무료 위생용품과 핫팩이 쌓여있는 지하철 국회의사당역 여성 화장실 사진이 돌고 있습니다. 누구든 가져가시라, 반드시 이기자 라는 시민들의 결기가 느껴졌습니다. 마냥 축제 분위기만도 아니었습니다. 무대에 오른 국민은 자유 발언에서 사자후를 토해냈습니다. 19살 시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사람들이 이곳에 온 것 같아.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 윤석열을 탄핵해야 한다. 우리 국민은 이미 이겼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의힘은 내란과 군사반란죄 동조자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건국의 아버지로 떠받들던 이승만의 뒤를 따라가는 중입니다. 질서 있는 퇴진, 국가 신인도 유지, 경제 민생 챙기기, 튼튼한 안보와 외교 등 당신들이 주장하는 헌정 질서 유지의 조건은 딱 하나로 수렴됩니다. 그것은 바로 윤석열 탄핵입니다. 윤석열이 탄핵되면 모든 리스크는 없어집니다. 한강 작가는 스웨덴 한림원에서 노벨상 수상 강연을 했습니다. 그중 한 내용을 소개합니다.
인간은 어떻게 이토록 폭력적인가? 동시에 인간은 어떻게 그토록 압도적인 폭력의 반대편에 설 수 있는가? 쿠데타 세력과 그에 맞서는 국민의 모습입니다. 이제 국민의힘도 폭력의 반대편에 서야 합니다. 내란 및 군사반란죄 피의자 윤석열 탄핵에 동참하십시오. 그것이 보수가 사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
될 때까지 반복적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국민의힘이 계속 반대를 하겠지만 저는 이 과정 자체가 국민의힘이 얼마나 반국민적이고 반국가적이고 내란 수괴, 내란 범죄 행위에 적극 동조한 사실상의 공범이라는 점을 국민에게 역사 속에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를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고발한 이유도 바로 이것입니다.
국회에 계엄군을 보내 헌정을 짓밟고 친히 쿠데타를 일으킨 그 폭도를 탄핵하지 않으면 도대체 누구를 탄핵해야 한다는 말입니까? 국민의힘, 아니 내란의 주범들은 끝까지 국민을 우롱하고 기만하며 이제 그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한다는 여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정당 내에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김건희 특검법 표결에서 반대표를 던지고 윤석열 탄핵에는 회의에 불참한 채 민심을 아예 외면한 이번 사태는 역대 최악의 정치적 배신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일부 양심을 지키려 했던 의원들을 설득하여 개인의 양심에 맡겨야 할 투표를 당론으로 강요한 것인데, 이는 명백한 위헌적 강제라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계엄 발동이 일주일 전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윤석열이 북한의 오물풍선의 원점을 타격하여 국지전으로 이끌려는 내란 음모를 꾸몄다는 충격적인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들은 이를 양심적으로 거부한 합참의장을 배제하고 내부적으로 계엄을 시도하며 국가를 혼란에 빠뜨리려 했다는 사실이 드러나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당은 그들의 탄핵을 거부하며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비상계엄 사태 일주일 전 정부가 또 다른 비상계엄을 촉발하려다가 무산됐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오물풍선을 핑계로 북한 원점을 타격하라고 지시해 남북 간 국지전을 유도하려 했다는 주장이 제기된 겁니다. 하지만 합참의장이 이를 거부하면서 가까스로 위기를 넘겼다는 건데요. 합참도 이 주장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기 약 일주일 전 김용현 당시 국방부 장관이 김명수 합참의장에게 북한 오물풍선과 관련해 극도로 위험한 지시를 내렸다고 민주당 이기헌 의원이 주장했습니다.
북에서 오물풍선이 날아오면 경고사격 후 원점을 타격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의원은 이 같은 내용을 군 고위 관계자에게 제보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문다혜 씨의 디자인을 포함한 전체 프로젝트.
원점 타격은 오물풍선을 날려보낸 휴전선 너머 북한 지역을 공격하란 지시로 이럴 경우 북한군의 대응 공격으로 국지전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김명수 합참의장은 김용현 장관의 지시에 반대했고 김 장관은 김 의장을 크게 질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쟁을 우려한 김명수 의장은 뜻을 꺾지 않았고 이승호 합참 작전본부장마저 반대하자 실제 행동으로 옮기지는 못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강도 높은 경고를 보냈습니다. 그는 국민의힘이 조직적으로 국헌문란 행위에 가담했다면 이원정당으로 해산되어야 한다며 이 정당과 주요 인사들은 명확한 내란죄 책임을 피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추경호 원내대표는 내란 행위의 주요 역할을 담당했다고 지목하며 이에 합세한 국민의힘 지도부도 헌법적, 형사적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한다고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게 내각을 맡기고 이선 후퇴를 제안했다는 보도는 국민들의 분노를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내란 수괴와 동조자들끼리 서로에게 면죄부를 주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으며 이 상황에서조차 책임을 회피하려는 정권의 태도가 국민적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탄핵은 물론 김건희 여사 특검법조차 거부하는 국민의힘의 행태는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으로 간주되고 있으며 이제는 정당 해체와 주요 인사들에 대한 즉각적인 긴급 체포가 필요하다는 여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이 사태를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다는 결의로 끝까지 책임을 묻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배당은 언제 연락 왔어?
아까 한 10분쯤이에요. 10분 전. 상황 뭐예요? 저 아직 그냥 깨기만 해가지고.
계엄령 내렸어. 계엄령 지금.
아, 비상계엄이에요? 뭐예요?
비상계엄 내렸어.
아, 뭐, 도발이에요?
너 잘 들어. 도발 아니야.
네,
그냥 그 대통령이 미쳐서 내린 거야. 너 잘 들어야 돼.
예,
너 목숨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고, 두
예,
아버지는 알죠?
번째는 민간인을 공격하거나 살상하는 행위를 절대 하면 안 돼.
이게 무슨 상황인지. 계엄 겪어봤거든.
알았어?
네,
네 소대원들 잘 지키고. 알았어?
네,
네 목숨 지키는 거 정확히 제일 중요한 문제야.
소대장이야.
알았어?
네,
너 계엄시의 군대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지?
네,
너 실탄 지급받고 애들 다뤄야 돼. 애들 잘 다루고 네 소대원들 무엇보다 네 목숨 잘 챙기고 절대 민간인을 해치는 행위하지 마.
네, 네,
엄마한테 빨리 전화해 지금. 엄마 걱정 안 하게 말 잘하고.
네, 아, 네.
음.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이 일반 특검을 계속 거부하고 있었기 때문에 고육지책으로 상설특검으로 하자는 거였지, 찬성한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특검을 안 할 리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하나는 그 2차 세계대전 때 나치 부역자들 처형하고 처단했던 프랑스의 경우 거기에 부역했던 세력들은 참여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우를 범했기 때문에 우리가 반민특위 같은 것이 좌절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특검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윤석열 정권에 동조하거나 부역했던 자들은 어떠한 기회도 자, 부역하지 않았으면 발끈하지 마세요. 발끈하지 마세요. 윤석열 정권에 부역했던 자들과 윤석열 부역 세력들은 수사나 특검이나 그것을 말할 자격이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건희 특검을 반대한 자들은 다 부역자죠. 그리고 비상계엄 해제할 때 투표하지 않은 자들 부역자라 말해도 할 말이 없어요. 왜 안 들어왔습니까, 국회에? 자, 이럴 때는 말을 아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이 어디로 어떻게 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결국은 확대된 특검으로 이번 내란, 수괴, 공범, 정범, 방조범 다 법정에 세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법의 준엄함대로 사형 무기, 징역 7년, 5년 다 저는 선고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용서나 화해한다는 둥 하면서 사면 이런 것도 아마 당분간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것은 뭘 확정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제 경험으로 비춰봐서 지금 하고 있는 검찰의 특별수사본부를 꾸린다 어쩐다 이렇게 마치 뭐 하려는 신용이라도 하는 것처럼 하는데 국민들은 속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결국은 특검으로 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긴급하게 제가 또 국방차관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국회에 방첩사 요원들이 사복 입고 들어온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제가 지금 현재 상태는 확인하고 있지 못합니다.
지금 확인하세요. 다 내보내세요.
지금 국방부 나와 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지금 당장 국방부에서는 국회에 방첩사 요원 중에 사복 입고 국회에서 지금 암약하고 있는 자들 다 나가라고 하세요.
예, 바로 확인해서 있으면 바로 조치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그런 첩보를 받았어요.
예.
그리고 빨리 방첩 사령관 직위 해제하는 게 좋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